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톡톡 세이피싱의 김유수입니다. 저는 지금 어마어마한 곳에 와 있는데요. 바로 인천의 왕산, 또 그곳에서의 마리나입니다. 일반인들은 들어갈 수 없는 금지된 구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트를 이곳에 주차를 해놓고 가지고 계신 소유주들만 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통신원 찬스를 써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곳에 저희를 이끌어 주신 통신원은 바로 전지성 통신원인데요. 어, 지금 시즌이 주꾸미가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시즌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함께 해보는 주꾸미 낚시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역시나 저의 첫 주꾸미 낚시입니다. 그래서 기대 반, 또 설레임 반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주꾸미 낚시하러 가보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통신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진짜 대단한 곳인 것 같아요. 그냥 분위기가 영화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배를 타고 나가서 주꾸미 낚시를 할 예정이잖아요.
네네.
제가 주꾸미 낚시가 또 처음인데 잘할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잘 낚이고 있을까요? 인천에서? 네.
조금 밑에 대천이나 이쪽보다는 조금 늦지만 한 다음 주 정도, 다음 올 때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잘 나올 것 같고요.
어, 다음 물때 정도 됐을 때 잘 나오면 어떡해요?
예. 네.
지금 잘 나와야죠.
오늘 가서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또 한번 도전해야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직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오늘도 또 좋은 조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주꾸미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갑시다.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저희가 이제 이렇게 주꾸미 낚시 포인트로 도착을 했잖아요.
예.
이곳이 보면은 다른 어선들도 주변에 많아요. 여기가 좋은 포인트인가요?
예, 오늘 조류가 내물이다 보니까 아주 쭈꾸미하기 좋은 날은 아니고요. 조금이나 무시, 뭐 한 물, 두 물, 한 세 물 정도까지 그 오 일 정도가 제일 낚시하기, 쭈꾸미 낚시하기는 제일 좋은 날이에요.
아, 그래도, 그래도 낚이겠죠? 몇, 몇 마리 예상하세요?
예,
몇 수?
백수? 오늘?
정말요?
네.
아, 그러면은 성공한 거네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네, 아직 시즌이 초반이잖아요.
예.
인천 쪽은.
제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좀 주꾸미 백수 가능할까요?
쭈꾸미는 바닥을 잘, 봉돌과 바닥을 잘 지형을 읽고서 가만히 담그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씩 가끔씩 이렇게 살짝씩만 에기가 액션이 나오게 한 번씩만 이렇게 움직여주면, 묵직하면 챔질은 그냥 말 그대로 만세하듯이 그냥 부드럽게 지그시, 세게 말고 지그시 살짝만 위로 올리면 에기에 쭈꾸미가 올라타서 쫙 박히는 거예요.
네. 네. 어, 챔질을 세게 하지 말고. 어.
실질적으로.
근데 제가 아까 연습을 하려고 봉돌을 바닥에다 쿵쿵 담가 봤는데 이 물 흐름, 이 조류 때문에 바닥이 살짝씩 긁히면서 뭔가 느낌이 입질 같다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해- 제가 헷갈리는데 그 차이가 있나요?
그 봉돌과 바닥 읽는 그거를 무수히 연습을 하고, 네, 필요하면 그 봉돌이 바닥에 닿는 느낌이라는 거를 내 걸로 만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입질과 고기 입질과 예, 흐름을 다 알 수가 있어요.
네, 연습이 답이다. 음. 이 흐름을. 아, 그러면은 뭐 연습, 연습만이 살 길이다네요.
네, 연습.
연습만이 살 길이니까 연습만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얼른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예.
넣어보겠습니다.
응?
왜 저는 입질이 없을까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끌어올릴 때는 확실히 무게감이 느껴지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 비닐봉지 있죠?
네.
비닐봉지를 그냥 끌고 오는 느낌?
비닐봉지 너무 가벼운데요?
아니, 물속에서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계속 뭔가 느낌이 어, 자꾸 그런 느낌이 입질 같아서.
두두두두두 그거는 이제
아, 그런가요? 왜 절로.
제가 조금만 처음에 쭉 내리죠.
네.
바닥을 찍죠. 쭉 내린 상태에서 바닥을 찍으면
네.
여기서 하나 속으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내려요. 바닥을 찍어요. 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들어봐. 근데 평상시하고 느낌이 틀려요.
낚싯대가 없어서 어떡하냐.
이렇게 올렸을 때 뭔가
재미없겠다. 낚싯대가 없어.
올라타면은?
올라타면 무게감이 확 느껴져요.
음.
무게감이 확실하게 느껴질 거예요.
아, 뭐, 그럼 그냥 비닐봉지가 아니라 좀 무거운 비닐봉지 올리는 느낌? 물봉지?
네, 물봉지 같은 그런 느낌이 날, 날 거예요.
아, 너무 어려워.
<laughs> 되게 쉬워요. 네, 여기 여기가 잡으시고.
어렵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주꾸미 낚시 인천에서 하고 있잖아요. 주꾸미 말고 다른 바다 어종 어떤 거 특히 좋아하세요?
주로 여기는 이제 계절별로 어, 농어는 보로, 보통 유월부터 구월까지 철이에요.
음,
그래서 그때 주로 농어 루어 캐스팅이라 그래가지고 배스랑 이제 비슷한 시스템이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루어 캐스팅, 예, 예, sea bass, 실질적으로 sea bass.
바다 루어, 바다 배스. 네, 시베스죠. 네.
예. 이제 오월부터 칠월 전까지, 유월 말까지 이제 대광어 시즌이라서 광어. 예, 그 다음에 쭈꾸미는 금어기가 풀리는 날이 이제 구월 일일이니까 구월 일일부터 뭐 십일월 초까지.
광어, 주꾸미.
그 다음에 갑오징어가 좀 잘 나와서, 그 다음에 갑오징어가 또 이제 겨울까지 쭉 나옵니다.
오, 어, 애기.
그 에기를 떨어뜨린 거를 제가 하나, 예, 그래서 이거를 이걸로 바꿔서 한번 껴서 한번 해보세요.
주웠죠? <laughs>
이게 되게 잘, 잘, 잘 먹히는 거예요. 이게 일명 고추장이라고.
어. <laughs> 어, 고추장색은 아닌데?
예, 고추장, 고추장이에요. 이게 앞에 고추장 발랐다고.
어. 아, 딱, 딱 생선회에 고추, 초고추장 딱 찍은 그 비주얼인데요? 아, 마, 맛있겠네요. 제가 지금 사실 배가 고파서 모든 게 다 맛있어 보입니다.
그럼 제가 이걸 하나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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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해 드릴게요.
네.
아니면 두 개를 다세요. 올려보세요. 이쪽 반대쪽에 확률 좋게.
지금 바다에 바로 코앞에 떠다니던 에기를 주워서 한번 달아보았는데요. 쓰레기도 처리하고 또 에기가 하나 더 생겨서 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일명 고추장 에기라고 하셨는데요. 모양 보시면은 아까 말씀하신 맛있는 여름철 농어회에 초고추장 딱 찍은 그 비주얼이에요. 저 지금 굉장히 배고픕니다. 저 지금 빨리 주꾸미 낚아서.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두 개, 두 개라서 이렇게 무거운가?
네가 싫어하는 곰곰이? 곰곰이? 너 맞지?
어, 빠졌나? 아, 왜 이렇게 무겁?
오빠가 곰곰이.
아니겠지? 어? 어?
와우, 축하드립니다.
잡았어!
그다음에 애기 잡으세요. 어, 애기, 어, 애기를 잡고, 애기를 잡고, 애기, 애기 잡아보세요.
오! 와! 나, 나 이거 보여줄래. 여기.
예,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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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어쩐지! 어쩐지! 무겁다 했어. 우, 우. 쭈꾸쭈꾸미. 어머. 와, 아니 어쩐지 무겁다 했어.
끼워주세요. 그렇죠.
조금 어설프게 잡은 것 같아요. 어, 이게 하다가 제가 지금 에기를 하나를 더 추가적으로 달고 처음 캐스팅을 하- 처음 던, 넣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에기가 하나가 더 달려서 무거운 건지 어, 아, 어 아니면은 그냥 무거운 건지를 몰라서 어, 뭐지?
그렇진 않. 아, 그것도 있고요.
왜 무겁지? 아닌가? 이러면서 쭉 올렸는데 짜잔!
어, 축하드립니다.
첫 쭈꾸미입니다. 아, 손이 너무 더러워졌네요. 아! 아파! 물어!
빨, 아니 빨판
빨판이에요.
아파.
네, 손 한번 넣었다가 손 닦으면 돼요.
빨판 온 게
괜찮아요.
아파.
예전에 우리 아들 한번
네, 손 하나 한번 넣어서 괜찮아요. 깨. 제가 닦으면 이, 이 손도 마찬가지로 닦으면 닦여져요, 그냥. 손으로 문지르면 한번 문질러.
아, 물었어. 빨판으로 깜짝 놀랐어. 와. 자, 이제 도시락을 먹죠. <laughs> 한 마리 낚았으니까 이제 도시락을 바로 또 한 마리 잡은 지 얼마 안 돼서 두 마리째입니다. 또 이게 제가 잡는 요령을 통신원님께 배워서 아까는 사실 제가 이렇게 손에 위에 올려두고 잡았더니 물었거든요. 문 게 아니라 이제 빨판이 조금 따가웠는데 이렇게 머리 쪽을 밑으로 해서 잡으면 올라오네요. <laughs> 아무튼 빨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오, 올라오나.
계속 시원시 끝에 가는 걸 제가 자꾸 가로챘습니다.
오! 와.
아, 저희 나와요. 두 명밖에 못해요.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무인도 안 나오고요.
맞아요?
당연히 맞지.
와. 어, 지금 계속 연속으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나는 아니고.
그냥 운이죠, 운. 럭키.
<laughs>
일단 한 마리 잡아서.
또 잡으셨어. 얘기는 같이 했는데. 와, 안녕 꼬물아. 어? 무거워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하면 좀 수평 유지하고 천천히, 천천히 텐션만 유지하고. 급해도 천천히. 텐션만 유지하고 천천히.
예!
계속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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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딱 끝까지 치면은, 끝까지 치면 또 떨어지니까 줄줄 풀러 눌러, 썬바를 눌러요.
아!
썬바 좀 눌러요. 이 정도로, 이 정도, 이 정도 왔을 때 올리면 돼요.
아! 아, 아, 보여줘야죠.
아, 보이지? 어.
예! 몇 마리째인가요? 세 마리째입니다. 와. <laughs> 저기입니다. 몇, 아직 세 마리째밖에 안 되지만.
네, 드디어 저희의 인천 왕산 마리나의 주꾸미 낚시 끝을 냈습니다. 어, 처음에 저희가 몇 수 예상을 했었죠?
백수.
네, 백 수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은 조금 높게 잡은 거잖아요.
예.
그 기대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칠십, 팔십 수 정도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아주 성공적이었죠?
예, 그럼요.
어떠셨나요, 좀?
오늘 물살도 세고 기상도 좋지 않았는데 아, 굉장히 좋은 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물살도 사실 좀 셌고, 어, 기상도 그렇고 이제 물 상황이 아주 최상의 상태는 아니었는데도 한 칠십, 팔십 수 정도 주꾸미를 저희가 어, 낚아 올렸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일반 보트와는 또 다른 레저 보트의 매력을 한층 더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보트도 어, 대여해 주시고 정말 좋은 기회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제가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어, 네.
덕분에. 아주 훌륭한 조과는 아니지만 딱 먹을 만큼 잡아서 입항해서 또 안전하게 입항해서 되게 기쁘고 즐겁, 즐거웠습니다, 오늘.
<laughs> 네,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놀러 오면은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언제든지 예, 자주 방문하겠습니다.
또 이곳에서 시작으로 앞으로 또 피싱 스테이션의 통신원으로도 활발하게 또 자주 뵐 수 있는 걸까요?
네네. 네네. 아, 저 초보지만 영광으로 알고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인천권에서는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은 그런 주꾸미 낚시였는데요. 아마 계속해서 조과가 좋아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또 이곳 왕산이 을왕리 해수욕장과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그래서 근처 방문하시는 분들 마리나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곳에서 주꾸미 낚시, 또 그 외에 다른 다양한 어종들 어, 낚시 경험해 보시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톡톡 세이피싱 주꾸미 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